지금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 청계천에서 50년 전에 완전히 사라진 수달이 살아서 나타나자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멸종 동물 복원은 불가능하다며 주장하던 하버드의 환경학 교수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직접 서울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청계천에서 마주한 장면은 상상을 뛰어넘는 충격이었고 한국의 위대함 앞에 결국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과연 이 베테랑 교수가 목격한 놀라운 광경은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서울의 청계천에 멸종된 동물들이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믿기 힘든 기적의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이 순간의 감동을 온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우리나라 어디선가 특별한 환경 변화를 목격한 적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전 세계에 한국의 또 다른 기적을 알리는 소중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BC 아시아 특파원 존 스미스입니다. 25년간 아시아 각국을 취재해왔지만 오늘만큼 충격적인 소식은 처음이에요. 오늘 아침 6시 전 세계 언론이 일제히 보도한 놀라운 소식. 한국 서울에서 50년 전에 멸종된 수달이 살아서 발견됐다는 겁니다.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오보라고 생각했어요. 어떻게 완전히 사라진 동물이 갑자기 나타날 수 있겠어요? 그런데 확인해보니 이게 진짜더라고요. 서울 한복판을 흐르는 청계천에서 수달 가족 5마리가 건강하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BBC 본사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런던 편집장이 직접 전화를 걸어와서 이게 정말 사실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BBC에서는 긴급특보를 내보냈고 뉴욕타임스는 일면 톱기사로 다뤘어요. 전 세계가 한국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가 환경 분야를 취재한 지 15년이 됐는데 이런 일은 정말 처음 봐요. 보통 멸종된 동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거든요. 그런데 한국이 해낸 거예요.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일이 가능했을까요? 하버드 대학교 환경과학과 교수님한테 전화로 인터뷰했는데 그분도 믿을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알려진 과학 상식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일이라고 말이에요. 옥스퍼드 대학교 생물학과에서도 연구팀을 보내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독일 환경부 장관은 공식 성명에서 한국이 전 세계에 새로운 희망을 보여줬다고 발표했어요.
프랑스 대통령도 축하 메시지를 보냈고요. 이렇게 한 나라의 환경복원 소식에 전 세계가 관심을 보이는 건 정말 드문 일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국의 취재진들이 서울로 향하고 있어요. 모두 한국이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을 해냈는지 궁금해하거든요. 저도 내일 아침 비행기로 서울에 갈 예정입니다. 정말 대단한 나라예요, 한국은. 이미 K-팝과 K-드라마로 전 세계를 놀라게 했는데 이번엔 환경 분야에서 또 기적을 만들어냈어요. 서울에 도착한 지 3일째, 저는 청계천 현장에서 정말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맑은 물속에서 수달 한 마리가 물고기를 잡고 있더라고요. 처음엔 제 눈을 의심했어요. 50년 전에 완전히 사라진 동물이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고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정말 수달이 맞았습니다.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니라 가족 전체가 말이에요. 어미 수달과 새끼 4마리가 함께 놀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새끼들이 어미를 따라 다이빙하는 모습, 서로 장난치며 뛰어노는 모습이 마치 원래부터 여기서 살았던 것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특히 막내 새끼가 물속에서 뒤뚱거리며 헤엄치는 모습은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수달만이 아니었어요. 한국 정부 관계자가 알려준 바로는 황새와 따오기도 이미 복원에 성공했다고 하더라고요. 황새는 3년 전부터 한강 일대에서 서식하고 있고 따오기는 작년에 첫 번째 번식에 성공했다고 해요. 정말 대단한 성과죠. 저는 세계 각국의 환경복원 프로젝트를 많이 취재해봤는데 이 정도 성과를 거둔 나라는 정말 드물어요. 보통은 한 종류의 동물 복원도 수십 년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동시에 여러 종을 성공시켰어요. 이건 정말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현장에서 만난 서울대학교 생물학과 교수님 말씀으로는 이 수달들의 건강 상태가 완벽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야생에서 자연적으로 번식한 개체들이라고 해요. 인공사육이 아니라 정말 자연 상태로 돌아온 거죠. 털의 상태, 체중, 행동 패턴 모든 게 완벽하다고 했습니다. 물속에서 헤엄치는 수달들을 보면서 정말 신기했어요. 물의 투명도도 놀라웠고요. 이곳이 예전에는 복개천이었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정말 깨끗한 자연 하천 같았습니다. 물고기들도 많이 보이고 수중 식물들도 풍성했어요. 생태계가 완전히 살아난 거죠. 함께 온 독일 환경 전문가도 계속 감탄했어요.
유럽에서도 이런 성공 사례는 찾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도심 한복판에서 이런 생태계 복원이 가능하다는 게 놀랍다고 했습니다. 독일에서도 비슷한 프로젝트를 시도했지만 실패했거든요. 수달들이 먹이를 찾는 모습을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었는데 정말 건강해 보였어요. 털도 윤기가 나고 움직임도 활발했고요. 완전히 야생 상태로 적응한 것 같았습니다. 어미 수달이 새끼들에게 사냥법을 가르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이게 진짜 기적이구나 싶었어요. 한국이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다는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궁금증을 해결할 차례였습니다. 도대체 한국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을 해낸 걸까요? 청계천 복원 프로젝트 책임자인 김영수 박사님을 만나서 직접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박사님은 하버드에서 환경공학을 전공하고 돌아온 분이더라고요. 그분 말씀으로는 이 프로젝트가 단순한 하천 복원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이었다고 해요. 가장 놀라웠던 건 한국의 과학기술력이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수질관리 시스템, 실시간 생태 모니터링, 그리고 유전자 분석을 통한 개체 관리까지 정말 첨단 기술의 총집합체였어요. 미국에서도 이런 시스템은 본 적이 없다고 함께 온 하버드 교수님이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대단한 건 이 모든 기술이 한국에서 자체 개발된 거라는 점이에요. 외국 기술을 도입한 게 아니라 한국 연구진들이 직접 만든 거죠. 특히 수달의 서식 환경을 재현하는 기술은 세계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박사님이 보여준 청계천 공사 전후 사진들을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15년 전만 해도 이곳은 콘크리트로 덮인 복개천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자연 하천으로 바뀌었어요. 물의 깊이, 유속, 온도까지 수달이 살기에 완벽한 환경으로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하지만 기술만으로는 불가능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한국 정부의 의지와 시민들의 참여였다고 박사님이 강조하시더라고요. 10년 넘게 꾸준히 투자하고 연구한 결과라고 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시민 참여 시스템이었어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일반 시민들이 수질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데이터를 공유하는 거예요. 이런 시스템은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다고 독일 전문가가 감탄했습니다. 박사님이 들려준 이야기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한국인의 정신이었어요. 처음에는 수차례 실패했다고 해요. 수달들이 적응하지 못하거나 번식에 실패하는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구하고 개선해 나간 거죠.
그 결과 지금의 성공이 있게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의 끈기와 열정이 만들어낸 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대단한 민족이에요. 박사님은 앞으로 이 기술을 다른 나라와도 공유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전 세계의 멸종 위기 동물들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싶다고 하셨어요. 정말 자랑스러운 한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취재 나흘째, 저는 정말 믿기 어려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청계천 주변에서 자발적으로 환경보호 활동을 하는 시민들의 모습이었어요. 아침 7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나와서 물질 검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전문적인 측정 장비를 들고 말이에요. 처음에는 정부에서 파견한 공무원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모두 자원봉사자들이었어요. 박순자 할머니라는 분을 만났는데 75세의 나이에도 매일 아침 이곳에 나와서 수질 검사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스마트폰으로 전용 앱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입력하시는 모습이 정말 놀라웠어요. 이런 모습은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할머니께서 들려주신 이야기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어린 시절 이곳에서 수달을 봤던 기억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손녀에게도 수달을 보여주고 싶어서 10년 넘게 이 활동을 해오셨다는 거예요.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적이었습니다. 초등학생 김지민이라는 아이도 만났는데 할머니와 함께 매주 토요일마다 여기 온다고 하더라고요. 쓰레기를 줍고 물속 식물들을 관리하는 모습이 정말 기특했어요. 아이가 직접 수질을 측정해서 앱에 기록하는 걸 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함께 온 독일 환경 전문가 한스 교수님도 계속 놀라워하셨어요. 이런 시민 참여는 유럽에서도 보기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3대가 함께 참여하는 모습은 정말 놀라운 공동체 정신이라고 감탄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런 시민들의 노력으로 생태계가 눈에 띄게 변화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청계천의 물고기 종류가 10년 전 5종에서 지금은 20종으로 늘어났다고 해요. 수중 식물도 훨씬 다양해졌고요. 환경부 연구원의 설명으로는 시민들이 매일 수집하는 데이터가 생태계 복원에 엄청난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해요. 전문가들이 놓칠 수 있는 작은 변화들도 시민들이 먼저 발견해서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수달이 처음 발견된 것도 시민 신고였어요. 박순자 할머니의 손녀 지민이가 첫 번째로 목격하고 신고한 거라고 해요. 할머니의 꿈이 손녀를 통해 이루어진 셈이죠.
한국 정부 관계자의 설명으로는 현재 10만 명 이상의 시민들이 이런 활동에 참여하고 있다고 해요. 이런 참여율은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놀라운 시민의식이에요. 이런 시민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이토록 빠른 생태계 복원은 불가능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인들의 공동체 정신이 만들어낸 진정한 기적이었습니다. 취재 닷새째, 저는 수달만이 아닌 다른 멸종동물들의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한국환경공단의 이철수 부장님께서 보여준 자료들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수달보다 먼저 복원에 성공한 황새와 따오기 이야기였거든요. 정말 믿기 어려운 성과들이었습니다. 황새는 60년 전에 한국에서 완전히 사라진 새였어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서식지가 파괴되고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들었다고 해요. 마지막 황새가 목격된 게 1964년이었다고 하니까 정말 오랫동안 사라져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한국 정부가 2000년대부터 황새 복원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해요. 러시아와 독일에서 황새를 들여와서 번식을 시도했는데 처음에는 계속 실패했다고 하더라고요. 기후도 다르고 먹이도 다르니까 적응이 쉽지 않았던 거죠. 하지만 한국 연구진들이 포기하지 않았어요. 15년 넘게 연구하고 시행착오를 거쳐서 드디어 2018년에 첫 번째 야생 번식에 성공했다고 해요. 그때 정말 온 나라가 축제 분위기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충청남도 예산군의 황새마을이라는 곳이 있어서 100마리가 넘는 황새들이 살고 있다고 해요. 그것도 완전히 야생 상태로 말이에요. 정말 놀라운 성과죠. 따오기 이야기는 더 감동적이었어요. 따오기는 70년 전에 사라진 새인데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에서도 멸종됐었거든요. 전 세계에서 완전히 사라진 새였어요. 그런데 중국에서 극소수의 따오기가 발견되면서 국제적인 복원 프로젝트가 시작됐다고 해요. 한국도 2000년대 초부터 중국과 협력해서 따오기 복원에 나섰고요. 정말 어려운 과정이었다고 해요. 따오기는 매우 예민한 새라서 인공 번식이 쉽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창녕 따오기 복원센터에서 끈질기게 연구한 결과 드디어 성공했다고 해요. 2019년에 첫 번째 야생방사를 했고 작년에는 자연 상태에서 번식에도 성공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50마리 정도가 경상남도 창녕 일대에서 살고 있다고 해요.
부장님이 보여준 과거와 현재 비교 영상을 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60년 전 흑백 사진 속의 황새와 지금 하늘을 날고 있는 황새들의 모습이 겹쳐 보이더라고요. 함께 온 독일 환경 전문가도 정말 놀라워했어요. 독일에서도 황새 복원 프로젝트를 했지만 한국만큼 성공적이지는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한국과는 차원이 다르다고 감탄했습니다. 이런 성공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수달 복원도 가능했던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는 정말 멸종된 생명을 되살리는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환경복원의 DNA가 있다고 해야 할까요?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한번 사라진 생명을 다시 불러올 수 있다니, 이런 일이 가능한 나라가 세계에 몇 개나 될까요? 취재 엿새째, 드디어 수달 가족들의 일상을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아침 6시부터 청계천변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7시 정각에 어미 수달이 나타났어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피더니 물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마치 이곳의 진짜 주인처럼 당당하게 움직이더라고요. 얼마 후 새끼 4마리도 따라 나왔어요. 크기가 조금씩 달랐는데 가장 큰 새끼가 형이나 누나 역할을 하는 것 같았어요. 막내는 아직 어려서 물속에서 뒤뚱거리며 헤엄치는 모습이 정말 귀여웠습니다. 서울대학교 수의대 박민호 교수님이 동행해서 수달들의 행동을 설명해 주셨어요. 어미 수달이 새끼들에게 사냥법을 가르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고기를 잡는 방법, 위험을 피하는 방법 등을 차근차근 알려주고 있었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가족애였어요. 새끼 중 하나가 물에 빠뜨린 먹이를 찾지 못하자 형제들이 모두 나서서 도와주더라고요. 그리고 어미는 새끼들이 모두 안전한지 계속 확인하는 모습이 정말 따뜻했습니다. 교수님 말씀으로는 이 수달들의 건강 상태가 완벽하다고 해요. 털의 윤기, 체중, 활동성 모든 면에서 야생 수달과 동일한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새끼들의 성장 속도가 정상보다 빠르다고 해서 더욱 놀라웠어요. 물의 상태도 정말 깨끗했어요. 투명도가 3m 이상 되어서 수달들의 움직임을 선명하게 볼 수 있었거든요. 물고기들도 많이 보였고 수중 식물들도 풍성했어요. 완전히 자연 생태계가 복원된 모습이었습니다. 오후에는 수달들의 놀이 시간을 관찰할 수 있었어요. 새끼들끼리 술래잡기를 하고 물속에서 뒤엉켜 장난치는 모습이 정말 평화로웠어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들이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함께 온 독일 동물행동학자 한스 박사님도 계속 감탄하셨어요.
야생에서 자란 수달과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어미와 새끼 간의 유대관계가 매우 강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저녁 무렵에는 정말 특별한 순간을 목격했어요. 수달 가족이 모두 함께 일몰을 바라보는 모습이었거든요. 청계천의 노을을 배경으로 5마리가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이 정말 그림 같았어요. 이 순간을 보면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50년 전에 사라졌던 생명들이 이렇게 평화롭게 돌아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다니 말이에요. 한국이 정말 기적을 만들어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연은 정말 놀라워요. 기회만 주어지면 다시 살아나고 번영할 수 있다는 걸 이 수달 가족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이 그 기회를 만들어준 거죠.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취재 일주일째 정말 놀라운 일들이 연속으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CNN을 통해 보낸 첫 번째 보도가 나간 후 전 세계 언론들이 일제히 한국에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CNN, 뉴욕타임스, 가디언, 르몽드. 정말 모든 주요 언론사들이 서울로 특파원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가장 놀라웠던 건 유엔 환경계획의 반응이었어요. 잉거 안데르센 사무총장이 직접 성명을 발표했는데 한국이 전 세계에 새로운 희망을 보여줬다고 극찬했어요. 그리고 한국의 사례를 전 세계에 전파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환경과학과에서도 연구팀을 파견했어요. 존 스미스 교수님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까지 알고 있던 환경복원의 상식을 완전히 뒤바꾸는 사례라고 하시더라고요. 미국에서도 한국 모델을 연구해서 적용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독일 환경부에서는 공식 대표단을 보내겠다고 발표했어요. 슈테피 렘케 장관이 직접 한국을 방문해서 기술 협력을 논의하고 싶다고 했거든요. 독일도 라인강 생태계 복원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한국의 노하우가 절실하다고 하더라고요. 소셜미디어의 반응도 폭발적이었어요. 트위터에서는 한국 수달이라는 해시태그가 전 세계 트렌드 1위를 차지했고, 유튜브에는 수달 영상을 보고 감동받았다는 외국인들의 댓글이 수만 개씩 달리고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캐나다의 반응이었어요. 캐나다 환경기후변화부 장관이 공식 트위터에 한국의 성공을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올렸거든요. 캐나다도 비슷한 프로젝트를 추진 중인데 한국에서 배우고 싶다고 했어요. 일본에서도 NHK가 특집 프로그램을 방영했어요.
일본 역시 따오기 복원에 오랫동안 실패해왔는데 한국의 성공 사례를 면밀히 분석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양국 간 환경 협력이 더욱 활발해질 것 같아요. 프랑스에서는 파리 시장이 직접 서울시장에게 협력 요청 서한을 보냈다고 해요. 생강 생태계 복원에 한국의 기술을 도입하고 싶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정말 대단한 관심이에요. 영국 왕립학회에서도 한국의 연구진을 초청해서 특별 강연을 요청했어요. 이런 초청은 정말 명예로운 일이라고 동행한 옥스퍼드 교수님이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브라질에서는 아마존 복원 프로젝트에 한국 기술을 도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했어요. 아마존처럼 큰 규모에서도 한국 모델이 적용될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아프리카 여러 나라들의 반응이었어요. 케냐, 탄자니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동시에 한국의 기술 지원을 요청했거든요. 사라져가는 야생동물들을 구하기 위해서 한국의 도움이 절실하다고 했어요. 이 모든 반응들을 보면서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이 단순히 자국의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라 전 세계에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거였어요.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죠. 취재 마지막 날 저녁, 저는 청계천변에서 정말 잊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 청계천 주변에는 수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산책을 즐기고 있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부터 어린 아이들까지 3대가 함께 걸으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정말 평화로웠습니다. 그 순간 물속에서 수달 가족이 나타났어요. 어미와 새끼 4마리가 나란히 헤엄치는 모습을 본 시민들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아이들은 신기해하며 손을 흔들었고 어른들은 조용히 감동하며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큰 감동을 받았어요. 과거와 현재가 이렇게 아름답게 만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50년 전에 사라졌던 생명들이 다시 돌아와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함께 온 독일 환경 전문가 한스 박사님도 마지막까지 감탄하셨어요. 일주일 동안 한국을 취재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시민들의 환경의식과 정부의 의지, 그리고 과학기술이 하나로 합쳐졌을 때 이런 기적이 가능하다는 걸 깨달았다고 했어요. 청계천의 야경도 정말 아름다웠어요. 은은한 조명 아래로 맑은 물이 흘러가고 그 속에서 수달들이 자유롭게 헤엄치는 모습이 마치 꿈 같았습니다.
이런 장면이 서울 한복판에서 펼쳐지고 있다는 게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시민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니 모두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박순자 할머니는 손녀와 함께 수달을 보게 된 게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10년 넘게 꿈꿔왔던 일이 현실이 됐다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젊은 직장인들도 출근길에 이런 광경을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다고 했어요. 외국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다면서 사진을 찍고 있었거든요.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정말 깨달았어요. 한국이 해낸 일은 단순히 멸종동물을 복원한 게 아니라 잃어버린 희망을 되찾아준 거라는 걸 말이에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일들도 의지와 노력이 있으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준 거죠. 전 세계가 환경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이 시점에 한국이 보여준 성공 사례는 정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나라들도 한국을 본받아서 비슷한 기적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주었거든요. 일주일간의 취재를 마치면서 저는 한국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미 K-팝, K-드라마로 전 세계를 매료시킨 나라였지만 이제 환경 분야에서도 세계를 이끌어가는 나라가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한국이 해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고 대단한 나라예요. 이 작은 기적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서 더 큰 변화들을 만들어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주일이었습니다. BBC 특파원으로서 25년간 전 세계를 다니며 취재를 해왔지만 이번 한국 취재만큼 감동적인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환경 뉴스라고 생각했는데 취재를 진행하면서 이게 정말 인류 역사에 남을 만한 기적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것은 단순히 멸종동물의 복원이 아니었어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의지, 시민 모두가 하나 되어 노력하는 공동체 정신, 그리고 과학기술에 대한 믿음이 만들어낸 진정한 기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어요. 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름다운 변화들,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놀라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계속 찾아서 소개해드릴게요. 특히 한국처럼 세계를 놀라게 하는 나라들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더 많이 발굴해 보려고 해요. 분명히 우리가 아직 모르는 또 다른 기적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희망과 감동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기적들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부탁드려요.